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오늘 엔케이맥스 막판에 누가 만주를 사더라고요. 그래서 뭐 지금 오늘 뭐 거래량은 큰 뭐, 어, 뭐 영향 없는 이제 거래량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래도 막판에 누가 이제 만주를 사서 또 오일선 위로 올라갔습니다. 세력이 가격 관리를 하는 건지, 어, 하여튼 다행히 그래도 오일선 위로 안착을 했다는 게 중요하고요. 어, 제가 어제 요 세 개 이동 평균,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이제 모여서 이제 응집이 되는 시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이제 변곡점이 돼서 일로 갈지 아래로 갈지, 어, 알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번 여기 육십일선을 찍었기 때문에 이로 가지 않겠냐고 하는 게 제, 저의 리피셜인데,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오늘 다행히 오일선을 안착을 했지만 그래도 아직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애매한 포지셔닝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또 흔들어 댈 수 있으니까 그거 한 염두에 두시고요. 하여튼 우리가 원하는 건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거의 일치되어 있는데 요걸 빨리 뚫어줘야 됩니다. 그것도 큰 거래량으로, 그래서 긴 양봉으로 뚫어주고 좀 조정 나와서 지지받고 다시 가고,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어, 발판을 삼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요게 저항선인데 이걸 뚫어내서 이게 이제 지지가 돼줘야겠죠. 그럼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갈 수 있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는 다 정배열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백팔십일 선하고 칠백이십일 선은 정배열인데 이게 천일선이거든요. 요 가운데 있는 게. 그러면 여기 칠백이십일 선이 또 여기 천일선을 어, 또 정배열을 하기 위해서 골든이 나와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서 좀 더, 더 위에서 놀아줘야 이제 이게 골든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모든 게 정배열이 될 때는 이제 멀리 날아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 기로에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진통 과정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어, 오늘 좀 음봉은 나왔지만, 어, 그래도 밑꼬리 달고 일선 안착을 했다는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상 없고요. 이제 오늘 이제 jw신약, 제가 이거 유진투자증권에 삼천만 원 투자를 했는데 현재 한 십, 십 퍼센트대가 물려 있어요. 십 퍼센트대 한, 한 십오 퍼센트 손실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이쯤에 샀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손실 중인데, 어, 오늘 보니까 이렇게 양봉이 나와줘서 지금 바로 이제 전고점, 전고점 사천오백이십 원을 천오백이십 원인가요? 이제 이거를 과연 뚫을 수 있을는지, 일단은 여기서 쓰리 바닥이 나왔고 이제 한번 뚫어줬고 다시 조정 나와서 다시 어, 요 저항선을 뚫어내서 지지가 됐고, 그래서 이제 여기 전고점을 이제 뚫어내서 이제 여기 일 년선에 안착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패턴이 지금 그런 패턴이 보이려고 하기 때문에, 어, 혹시 저랑 같이 물려시었거나 뭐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뭐 천일선까지는 좀 더 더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어, 제 개인적인 예상을 하겠습니다. 네, jw신약, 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거래량도 중간에 한번 들어왔고요. 어, 내일 한번 거래량 한번 터, 터지면 좋을 텐데요. 좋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케어랩스, 케어랩스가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쓰리 바닥 만들고 여기서 어, 요 저항선을 뚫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죠. 저항선이 지지선이 됐죠. 그리고 아직 전고점 만 칠백오십 원 뚫지 못했지만 뭐 어떤 패턴이 뭐 뚫으려고 하는 패턴이 보여집니다. 자, 어제 내가 에스넷 수익 실현을 했는데 보시면, 어, 보시면 여기 보시죠. 요게 저항선이었다가 뚫었죠. 뚫었다가 여기서 지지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 전고점을 뚫어내서 이렇게 가죠. 케어랩스가, 어, 그런 패턴, 에스넷하고 패턴이 좀 비슷해 보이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거, 이거 뭐 제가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되죠. 보시면 이렇게 쓰리바닥 만들 때 일년선 아래에서 쏠 때 딱 여기가 저항선이었죠. 그래서 여기를 뚫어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에스넷도 그렇게 됐죠. 네. 맞죠? 이렇게 여기 뚫지 못하고 이렇게 뚫어내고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그러니까 에스넷과 같은 패턴을 케어랩스가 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저 케어랩스도 지금 저 보면 지금 현재 거의 이제 똔똔인데 이제 좀만 있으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케어랩스 전고점을 돌파해서 슈팅이 나오면 저는 이제 분할 매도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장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